자, 그 다음 주제는 표준 환원 전위와 그리고 평형 상수에 관한 겁니다. 우리가 또 요 관계식을 우리가 상대적으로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반응에 대한 평형 상수를 구하기 위해서 전기화학 반응을 이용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한번 요 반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여기 이제 어떤 얘기하냐면은 우리가 어떤 셀을 만들어 놓고서 이 전위를 cell potential을 잴 수가 있죠. 근데 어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 배터리를 예상하면 딱 쉽습니다. 배터리가 처음에는 딱 새 거를 샀을 때는 어떤 일정한 전압이 나오죠. 근데 계속 쓰면 어때요? 전압이 점점 증가합니까? 아니죠. 점점 점점 감소해서 결국은 뭐가 되죠? 0볼트가 됩니다. 그럼 완전히 이제 배터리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죠? Dead 상태입니다. 그걸 갖다 이제 화학적으로 표현하면은 뭡니까? 아, 반응이 완전히 평형에 도달했구나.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죠? 그럼 과연 그 평형 상수가 이제 있을 텐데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느냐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잘 보세요. 우리가 요 반응이 있다고 해보세요. 그죠? Right reaction은 A와 C가 관여하는 거고 left reaction 이런 반응이 있습니다. 요 각각에 대한 표준 환원 전위가 있죠. 그죠? 물론 전체 반응은 뭐가 됩니까? 여기 요 위에서 요 반응에서 요거를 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AA가 B, B와 이제 반응해서 CC와 DD가 되는 반응이다 이겁니다. 그죠? 요 반응에 대한 각각에 대한 이 네른스트 식을 써서 잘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먼저 E 플러스 요 식, 요 cell potential은 요 식, E 플러스에 관한 네른스트 식 이것을 빼기 요 또 여기 E 마이너스에 대한 네른스트 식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정리하면은 표준 환원 전위는 환원 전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요. 그다음에 마이너스 n분의 0.05916 하고 로그 하고서 여기 요 있죠. 요 오른쪽에 있는 거 요 식. 이게 뭡니까 이게요? 이게 바로 이게 뭐죠? Reaction quotient Q라고 하죠. Q. 근데 Q가 equilibrium constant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평형 상태에 도달을 해야 되겠죠. 그게 뭡니까? E가 제로일 때, 요게 이게 제로일 때 그렇게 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시 쓰면은 이 요거는 E는 cell potential은 E 제로 마이너스 n분의 0.05916 곱하기 로그 Q다. 그죠? Q는 reaction quotient인데 이게 요 cell potential이 제로가 되면 Q가 K로 되는 겁니다. 그죠? K는 equilibrium constant죠. 그러니까 어때요? 음? 이걸 제로로 놓고서 문제를 다시 풀면은 어떻게 되죠? 요 표준 환원 전위의 차이, 요 E0가 n분의 0.05916 곱하기 로그 K가 된다 이겁니다. 이게 25도씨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어때요? 이거를 이제 K 평형상수로 풀면은 K는 10, 10의 몇 승입니까? 0.05916분의 NE0 승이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여러분은 기억하면 좋습니다. 이것도 기억해 놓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요 식을 유도 이제 뭐 하는 거 간단하지만은 이제 실제 시험 볼 때는 시간이 별로 없죠. 그죠? 문제를 자꾸만 풀어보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화학 반응이 있어서, 그죠? 화학 반응. 화학 반응을 전기화학 반응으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만 있으면은 이렇게 표준 환원 전위를 통해서 실험을 굳이 하지 않다 할지라도 이렇게 반응식을 통해서 평형상수도 구할 수가 있다. 그죠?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예가 여기 나와 있어요. 요 반응 보시오. 여기 구리와 철 3가 이온이 반응해서 철 2가 이온과 구리 2가 이온이 됐어요. 그죠? 이건 전기화학 반응이죠. 그러니까 전기화학 반응을 우리가 이렇게 각각의 반쪽 반응으로 나눕니다. 그죠? 철 3가 이온이 전자 두 개를 받아서, 물론 전자 두 개 받을 필요 없어요. 철 3가 이온 전자 하나 받아서 이렇게 돼요. 이제요. 이 플러스 요 표준 전위가 0.771V, 그리고 구리도 일단은 환원 상태로 다 쓴다고 그랬어요. 전자를 받아서 이렇게 구리가 된다. 그러면 이건 0.339V다. 그죠? 그리고 위에다 이제 2를 곱한 것이 왜냐면은 요거를 두 개를 전자를 없애야 되니까 전체 반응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E0 값은 뭡니까? E0 값은 안 변하니까 그냥 두 개를 빼면 돼요. 그죠? E0 E 플러스 제로에서 E 마이너스 제로를 뺍니다. 그러니까 0.432V가 돼요. 그죠? 그러면 요 반응에 대한 평형상수는 뭐죠? K는 분모에 뭐가 됩니까? 철 3가 이온의 농도의 제곱이 되고 분자는 어떻게 되죠? 철 2가 이온의 농도의 제곱 곱하기 구리 2가 이온의 농도가 되는 거죠. 그거에 대한 평형상수 K는 이제 E0 값이 여기 구해졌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10에 2 곱하기 0.432 나누기 0.05916 승이다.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4 곱하기 10의 14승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큰 값입니다. 이 평형상수가. 그래서 이거를 전기화학 반응을 이용하지 않고 이 반응에 대한 평형상수를 우리가 화학적으로 구하려고 하면요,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 반응을 시킨 다음에 여기 용액 중에 남아있는 철 3가 이온의 농도를 구해야 되고 또 철 2가 이온의 농도와 구리 2가 이온의 농도를 구해야 됩니다. 물론 반응이 이게 평형상수가 크기 때문에 철 2가 이온의 농도와 구리 2가 이온의 농도는 여러분 쉽게 구할 수가 있지만은 용액 중에 남아있는 철 3가 이온의 농도는 굉장히 구하기 힘들어요.
그죠? 어쨌든 이제 그런저런 이유로 해서 전기화학 반응으로 이것을 바꿀 수가 있으면은 평형상수 구하는 것은 굉장히 쉽다. 이제 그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한번 보십시오. 컴플렉스가 관여한 경우, 그죠? 아까 이제 비슷한 예를 우리가 봤는데, 예를 들어 이런 cell이 있다고 쳐보세요. 여기 anode가 카드뮴 반응이고 cathode는 이제 AgCl의 반응이다. 그죠? 아까 이미 사실 여기 설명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직접적으로 여기 cathode 반응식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AgCl이 전자를 받아서 Ag와 chloride 이온이다. 이게 여기에 관한 E0 값이 다 구해져 있습니다. 0.222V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네른스트 식을 쓴 다음에 chloride 이온의 농도가 얼마냐? 이때는 농도가 얼마죠, 여기요? 0.0167 곱하기 2가 되죠. 왜냐하면 이게 녹아서 이제 chloride 이온의 농도가 두 개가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농도를 구했어요. 그때는 0.3093V다 이렇게 됩니다. 반면에 카드뮴 anode의 전위는 네른스트 식으로부터 구했더니 0.045V다. 그래서 전체 cell potential은 이 차이를 구하니까 0.764V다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구하지 않고 cathode 반응을 두 단계로 구하는 겁니다. 먼저 은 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은으로 되는 거 0.799. 거기에 대한 식을 네른스트 식을 써요. 그러니까 Ag 플러스에 관한 농도가 여기는 없죠. 그러니까 KSP, AgCl의 KSP로부터 구하면 됩니다. KSP 값은 이미 알려져 있고 이 값에서 여기 은 이온의 농도를 나누니까 실버 이온의 농도는 5.4 곱하기 10-9승이 됩니다. 요 값을 여기 네른스트 식에다 넣고 풀었더니 여기 E 플러스 값은 0.03099V가 돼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E는 0. 차이로 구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0.765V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여러분요? 요거를 그냥 직접적으로 구하는 것과 0.764V와 1mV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죠? 이 정도 차이는 거의 아주 훌륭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적으로 구할 수도 있고 두 단계를 KSP를 이용해서 두 단계를 거쳐서 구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어쨌든 반응은 이거 하나니까 값은 동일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걸 한번 이거는 아까 구한 건데 왜 여기다 또 썼나? 어쨌든 이것도 한번 구해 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식을 한번 계속 한번 풀어보는 겁니다. 이때는 뭡니까? 여기 뭐죠 이게? Ferrous carbonate, 그죠? FeCO3. 이것도 전자를 받아서 철 이제 금속과 carbonate 이온이 나와요. 이것도 전기화학 반응이니까 이때 반쪽 반응이 이미 구해져 있습니다. 마이너스 0.765V로 구해졌어요. 그리고 어때요? 철 이가가 직접 전자를 받아서 철 금속으로 되는 경우 이때도 이미 다 구해졌어요. 사람들이 다 구해놨어요. 이때는 0.44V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가 뭐냐? 요 반응에 대한 우리가 KSP 값을 지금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요 반응, 그죠? 요 KSP 값이 얼마냐? 근데 이것을 우리가 이 반응은 FeCO3가 이게 녹아나는 반응은요, 이거는 전기화학 반응이 아니죠. 그렇지만 이거를 전기화학 반응으로 위에서처럼 두 반응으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KSP는 어떻게 됩니까? 요 equilibrium constant는 요 두 개의 반응, 요거 위에서 밑에 반응을 빼니까 E0 값은 어때요? 마이너스 0.765에서 0.44를 빼니까 마이너스 0.361V고, 이거를 우리가 이 평형상수와 이제 표준 환원 전위의 그 관계식, 요 식에다 넣고 풀면니까 요 평형상수는 이때는 KSP죠. 10에 10에 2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하니까 10의 마이너스 11승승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작죠. 굉장히 작으니까 각각의 농도를 구해서 우리가 구할 수도 있지만은 실험적인 에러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대신 그 반면에 이렇게 전기화학 반응을 적절히 이용하면은 실험을 하나도 하지도 않고서 요 반응에 대한 KSP 값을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구하는 이점이 뭐냐, 어드밴티지가 뭐냐, 일반적으로 K가요 굉장히 클 수가 있고요, 또는 굉장히 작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실험적으로 구하기가 무지 힘듭니다. 그럴 경우에 우리가 전기화학 반응을 이용하면은 아주 쉽게, 상대적으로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죠? 예. 그때 식이 바로 이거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또 하나 이제 얘가 이것도 다른 예인데 이렇게 니클 이온이 글라이신이라는 그런 아미노산이 있잖아요. 가장 단순한 글라이신과 이게 결합을 합니다. 1대2로 결합을 해요. 그래서 컴플렉스를 이루죠. 이거 보세요. 그죠? 그때의 K값이 있어요. K값이 1.2 곱하기 10의 11승, 상당히 크죠. 그리고 또 니클 이온이 직접 전자를 두 개를 받아서 니클 금속으로 되는 요 E0 값이 마이너스 0.236V입니다. 위의 식은 전기화학 반응이 아니고 밑에 식은 전기화학 반응이죠. 근데 뭐 문제가 뭐냐?
요 반응 니클 글라이신 요 컴플렉스가 직접 전자를 받아서 니클 금속과 두 개의 글라이신 이온으로 되는 요 반응에 대한, 요 반축 반응에 대한 이 표준 환원 전위를 구해봐라. 문제가 이겁니다. 그럼 어때요? 이건 약간 문제를 좀 다른 각도에서 본 거죠. 그죠? 뭐 똑같이 우리가 구하면 됩니다. 자, 먼저 보세요. 니클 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니클 금속으로 되는 게 이거 요 반응식 여기 하나 일단 써요. 그리고 요 반응식에 대한 또 반축 반응식을 이렇게 씁니다. 그죠? 요거에 대한 반응을 구하라는 거죠. 그죠? 이게 얼마냐? 이거를 물음표를 일단 해놓고 저 위에서 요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면은 요게 되는 거죠. 요거 요 반응이 되죠. 화학 반응이 되죠. 전자가 없어지고, 그죠? 요거 그러니까 어때요? 요 E0 값, 요거에 대한 E0 값이 뭡니까? 요걸 알아야지 E0 값을 알죠. 그렇지만 이때는 뭘 알고 있어요? 요 K 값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반응식에서 E0 값은 어때요? n분의 0.05916 곱하기 로그 K. 그죠? 요 식은 이제 앞에서 구했잖아요. 근데 이제 E0 값을 우리가 모르는 거죠. 그때 반면에 K 값을 알고 있으니까 요 K를 여기다 넣고 풀면은 0.328V가 됩니다. 근데 여기 E0는 뭐예요? E 플러스 0 마이너스 E 마이너스 0니까 요 식에다 넣고 풀면은 이런 식이 얻어집니다. 마이너스 0.564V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으로부터 우리가 또 잘 모르는 요 반응에 대한 E0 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딱 그런 식이에요. 여기서 잠시 쉬고 이제 마지막 그 단원 이제 보도록 합니다. 잠시 쉬겠습니다.